사실 삐약단이 이때까지 비주얼이 고정이 안 됐었어요.
네. 아 네네.
내가 그리는 삐약단 달라. 구독티콘 삐약단도 조금 다르고 그 오지큐 삐약단도 조금 달라요.
아 정말.
그러니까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미지는 조금 통일이 되어 있기는 한데
약간 바보털 뭐 동그란 부리 이런 거?
근데 문제는 내가 그리는 삐약단도 달라. 제가 그리는 게 좀 <laughs> 제일 약간 짜치는 그거기는 한데 <laughs>
삐약단하고 제가 생각이 난 건데 그 병아리 만주 같은 느낌으로 일체형 몸으로 하면은 좀 귀엽지 않을까.
내가 그리는 게 그건데 나는 근데 좀 짜치게 그려가지고 그 보여주면은 약간 요런 느낌이야.
음.
이런 느낌.
음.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이거를 좀 졸업할까 생각을 했던 게 너무 얼굴 몸체가 일체형 같은 느낌인 거야.
음. 그러면은 약간 저 쉐입를 그대로 유지를 시키고
표정 왜 이래 이거. <laughs>
약간 이런 배 모양이라고 하죠? 서양식 배 모양 그대로 가져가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 볼래요?
아, 약간 조랭이 떡 같다.
약간 그쵸, 그쵸. 약간 이런 느낌인데 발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뚠띠. 예 아 그래 이걸로 하면 편하겠다. 뚱보 초코보. <laughs>
<laughs> 안 돼! 우리 저작권 지켜!
여기에서 포인트를 좀 더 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뭐가 좋을까? 일단은 이제 제가 포인트를 어떤 식으로 주냐면 컬러가 있고요. 오브젝트가 있어요. 이제 소품 같은 거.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길냥이 같은 경우는 삼색냥인데 뒤통수에 사실 얘가 하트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여기 하트가 있어요.
<laughs> 아, 와, 귀여워. 저런 게 있었구나.
그리고 꼬리에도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줄무늬 그거를 좀 차용해 갖고 지금 확 든 생각인데 이제 병아리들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무늬가 있거든요 가끔. 이런 식의 무늬를 뒤통수나 이제 엉덩이쯤에 이렇게 이런 식의 무늬를 넣어도 괜찮지 않을
오.
파란색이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은 하얀색으로 하고 아니면 좀 더 진한 노란색으로 해도 되죠.
오.
이런 식으로 하고 깃발을 이제 파란색으로 살짝 컬러링을 해 줘도 나쁘지 않을
우리 깃발 연한 하늘색이에요.
뭘 더 추가하고 싶은데. 짱구 초가동! 어떻게 해야 내가 이걸 잘 살릴 수가 있지?
<laughs>
아니면은 깃발을 다른 식으로 추가해도 되지 않을까요? 이를테면 베레모 같은 거? 또 이제 파란색으로 괜찮은데? 잠깐만.
오. 눈썹 뭐야?
<laughs>
잠깐만, 내가 가리고 있는데 여기 눈썹을 그리고 있어.
일단은 이렇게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우아하구만. 오. 리본?
이렇게 넣어도
깃발 삐약단들 너무 우아해지고 있는데?
어.
좋다.
<laughs>
<laughs> 잠깐만, 또 눈썹 또 생겼어.
<laughs> 이대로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유우챠님 그것도 게임이라고 하시는 건가요?
<laughs> 어.
저 이제 표정을 좀 그릴 거예요.
응. 예.
약간 "우리 애들 어떤 표정 해 주세요." 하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약간 화내는 거랑 지금 의견이 있었는데 개 정색하는 실사화 표정.
네.
저게 뭐야? <laughs> 이거 오히려 채색 안 하는 게 낫지 않아?
아, 이거는 이제 밑색만 깔고 이렇게 톤으로만 묘사하는 게 제일 웃겨요.
음. 음. 그니까.
이렇게 넣고 약간 이런 느낌 좋아해요.
이야.
색깔 바라기.
<laughs> 오, 이건 뭔가요?
구리 주워왔어.
아, 구리 주워왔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요?
잠깐만요.
왜요?
너무, 너무, 너무 내가 미안해. 이거 보면 나 이후에 후원 못 받을 것 같아.
나 주워왔어.
아니, 적당선에서 낡으면 좋을 텐데 너무 낡았잖아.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너무
<laughs> 지금 나는 밥도 굶고 물도 안 마셨지만 너는 행복해야 돼 같은 느낌으로 주지 말란 말이야. 아니, 너무 이쁘다 진짜.
괜찮나요? 완성을 일단 했는데.
하, 진짜 너무 이쁘다.
수정사항? 요구사항?
요구사항? 뻥머이를 납치해서 평생 그림.
아?